Feel uninvited. Left home in West LA, I'm not excited.
가까이서 보면 완전 바다, 쭉 바다.
Inspired. On my way to play the bay while you're alone. This girl's a wonder. She loves me, yeah, she needs to know I love her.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삼척에 와 있고 오늘은 추암해변이랑 그런 데를 가려고 할 겁니다. 운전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돼서 운전연습 겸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운전을 해서 갈 겁니다. 천둥오리. 저기가 바로 삼척 솔비치라는데 가보진 않았어요. 여기가 바로 추암해변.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린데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사람이 진짜 없어요. Good. 아, 나한테 와줘서 고마워. 헐, 대박 대박. 너무 귀엽다. 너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안 무는 것 같아.
여기가 출렁다리로 가는 길이라는 거야? 우와, 저기 오리가 저기 바깥에 나와 있어. <laughs> 촛대바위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돼요. 동해의 전설, 추암 촛대바위.
아, 저게 출렁다리다, 저기.
저게 진짜 출렁거려서 출렁다리인 거야?
아. 오리 화났어.
응? 물이 되게 맑아요. 저게 바로 촛대바위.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게 촛대바위거든요. 지금 딱 저 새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원래 일출 때 촛대 끝에다가 해를 딱 맞춰가지고 진짜 촛불처럼 보이게 찍는 게 국룰이래요.
아, 진짜?
<laughs> 아, 나 어디서 봤어. 그렇다던데? 딱 끝에 저 새가 이렇게 딱 앉아있네요. 여러분, 물 색깔 보세요. 물이 엄청 맑고 깨끗해요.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 Good.
헐, 이거 뭐야?
고양이 동산이야 뭐야? 어머 어머 얘 봐, 얘 봐, 얘 봐.
어머, 어머, 얘는 보호색이야.
그니까.
아, 완전 귀여워.
동산이야? 몇 마리야?
헐, 대박.
또 있어 저기.
완전 귀여워.
야, 너네 동산이냐 여기?
헐, 진짜 귀엽다. 너네 왜 여기 이러고 있냐?
머리도 푹신푹신하고.
심바세요? 아!
거기 가보려고.
여기 좋다.
난 이렇게 진짜 너무 조용하고 이렇게 마음이 편해지는 이런 데 너무 좋아.
진짜 맑다, 바다. 조금만 걸어오면 여기 출렁다리가 있는데 그냥 그래요. 얼마나 출렁거릴지 기대되는걸? 추암 촛대바위 출렁다리 애국가 첫 소절 배경화면? 와, 신기하다. 맨날 봤는데도 몰랐네. 뭐야? 하나도 안 출렁거리는데? 하나도 안, 출렁거린다.
<laughs> 다시 해봐. <laughs> 모질한 애 같아.
왜 저래? <laughs> 아, 이걸 영미 오빠한테 보내줘야겠다.
이런다니까. 혼자 갑자기 복싱 이러다가
아, 졸라 웃겨. 여러분, 출렁다리는 진짜로 출렁입니다. 나 처음에 안 출렁거리는 줄 알았는데 진짜 출렁거리네.
와, 저기 밑에 바다 보여.
아, 진짜?
와, 정현아,
그러네. 바다네. 우와, 신기하다.
돌았어. 바다 색깔 봐봐.
여러분, 진짜 물 맑은 게 이제서야 잘 보이네. 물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어쩜 이렇게 맑지? 짱이죠? 추암해변 쪽은 다 구경했고 밥 먹으러 드디어 갑니다. 운전 연습하느라 너무 늦어졌어. 제가 운전을 좀 잘 못하거든요. 짠! 여기는 낙지보쌈이 유명해요. 이거 낙지보쌈. 나 이런 참깨 샐러드 너무 좋아. 샐러드. 이게 바로 낙지보쌈입니다. 저는 낙지랑 이렇게 주는 보쌈은 처음 봤어요. 계란찜 기본으로 나오고 이런 샐러드도 주시고요. 이거는 된장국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먹은 다음에 여기에 양념에다가 밥 볶아 먹으면 된대요. 아, 어떡해! 아, 나 너무 궁금하다. 와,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와우.
오, 이거 맛집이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뿌듯하다.
응.
다 먹고 남은 양념에 볶음밥 비볐습니다. 치즈가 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볶음밥.
아니!
식후엔 커피.
둥글레차인데?
커피잖아. 커피예요. 어우, 뜨거. 어우, 잠 온다. 스파하면서 먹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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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야겠다. 맥주 한 캔 탁 때리고. 다음에 술, 소주. 참이슬 3개? 개신난다. 어예. 야. 오이 한 개 사고. 그렇지.
구하기 어려운 건 여기.
오빠 요즘 이게 그렇게 맛있대. 코크다스 케이크. 이거 하나 먹어볼래?
응.
그냥 여기 들어와서 바로 초입에 있는 데서 방어랑 오징어 회를 사기로 했습니다. 지금 회는 포장 중이고 GS25가 있거든요. 바로 옆에. 그래서 저기서 사면 됩니다. 아, 그래? 아, 오빠 어차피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아이스크림 사고 있는데 오빠 뭐 먹을래? 알겠어. 짠. 일단 숙소 도착했고 바다가 엄청 잘 보이는 숙소를 예약했어요. 여러분, 방금 숙소 체크인 했는데 숙소 구경시켜드릴게요. 딱 들어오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저기가 완전 ocean view예요. 짠! 가까이서 보면 완전 바다, 쭉 바다.
원래 좀 이렇게 밑에 쪽으로 가까이 와서 찍으면은 여기 다 주차장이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완전 이렇게 쭉 바다로 다 보여가지고 너무 예뻐요.
여기 앞에 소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바다를 보는 거죠. 스파가 있어가지고 여기 바로 물 받아가지고 탁 스파를 할 겁니다. 뜨거운 물에 탁 이렇게. 제습기가 있어서 제습기 틀면서 할 수 있어요. 뽀송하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침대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은 이렇게 그냥 깔끔한 모던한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 커피 머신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일출 보면서 이거 커피 내려 마실 거예요. 돌체구스토. Good. 냉장고도 이거 이쁜 거. 되게 넓은 냉장고예요. 그래서 여기에 술밖에 없네. 여기 이렇게 조금 흐려가지고 아쉬워요. 짐을 좀 정리를 하고 1층에 잠깐 바다랑 시설 좀 구경하려고 나왔어요.
오.
여기에서 사진 찍는 건가 봐요. 밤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달에 조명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이제 여기로 가면은 탁 바다가 이렇게 있는 거죠. 오늘 바다 원 없이 보네. 이런 곳도 있거든요. 이런 곳도 있어요. 펜션을 신경 써서 꾸며 놓으셨다. 짠! 광어 한 마리랑 오징어회 한 마리 해가지고 4만 원이거든요. 광어가 3만 원이고 오징어회가 한 마리에 10,000원이었어요. 약간 좀 비싼 느낌. 그리고 이거 매운탕이랑 소맥이랑 이 양념은 여기 그 숙소에서 제공이 돼가지고 따로 안 가져와도 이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Good! 짠! 와우. 오빠 회 먹어봤잖아.
맛있어.
역시 맛있지. 난 간장에 찍어 먹는 것도 참 좋아해.
왜?
냉장고에서 숙성되면 더 맛있어. 그렇지 않아? 와인잔에 소맥 먹기. 약간 화이트 와인 같은 느낌.
저렇게 앞마당 있는데 사는 게 로망인데.
오징어회. 오!
아, 냉동실에 넣어놨으면 빼놔야지. 아, 소주 얼었어요. 아, 진짜 개빡치네.
인간 세상
아, 어떡하니, 이거.
이천이
파인애플 먹을까? 역시 2,000원 과일이지.
먹었어?
어떡할 거야, 책임져. 아, 어떡해.
뷰티풀 라이프 눈 항상 있을게.
아, 저주 향기. 오빠 이거 안 먹는다 했잖아.
아니, 밥 먹는다 했어 나 분명 아까. 확실히 얘기했어.
내가 아니, 네가 갖다 놨잖아 이거. 아니, 니 안 먹는다 했잖아. 안 먹는다 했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아, 잠깐만, 힘 더 주지 마.
여기 지금 제 가슴에 지금 검이 꼽혀 있거든요.
아, 그거 내가 사랄 때 사라 했잖아.
이 가슴에 칼을 이렇게 좀 뽑아.
<laughs> 여러분, 요즘 이게 맛있다던데. 이거 맛있다고 해서 저도 사봤거든요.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마트에서 보이면 당장 집으세요. 진짜 맛있다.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뭔가 커피향이 나네요. 이게 차갑게 내릴 수도 있어가지고 차갑게 내려봤거든요. 마셔볼까? 미지근해. 은근 차갑긴 하네. 일출은 7시 24분에 뜬다고 했거든요. 지금 7시 20분이니까 4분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 아니, 7시 24분에 올라온다 했는데 벌써 올라오네? 헐, 대박. 빨갛게 올라온다.
오, 진짜 빨리 올라온다, 근데.
Waking up this morning, the last thing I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
아, 올해 첫 일출. 와, 진짜 시원해.
Not gonna lie, haven't talked to you What if I just hit you
이제 해가 다 떴습니다. 이제 눈부셔서 못 보겠다. 일출을 보고 1시간 정도 자다가 일어났고 얼른 준비하고 나갈 겁니다. 그러면 Get Ready With Me 시작! Get Ready With Me 끝! 잘 쉬다 가요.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점심 먹으러 칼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고!
그러면 듣지를 않아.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된다고.
대신 운전 공부도 좀 그냥 뭐 생각날 때 그냥 집에서나 한 번씩 운전할 때 후진 같은 거 있잖아요.
닭칼국수 나왔습니다. 6,000원인데 왜 이렇게 커요? 엄청 큰데? 국물 완전 진하다.
응.
오. 짠.
와, 찐이야. 이 집은 맛집이었습니다. 가 좋아, 뚜기가 좋아. 기분이 어떠세요?
별로예요.
왜요?
김대윤이 너무 호랑이 선생님이에요.
운전은 호랑이처럼 가르쳐야 된다고 들었어요. 지금 고속도로에서 속력을 90 정도 밟고 있어요. 운전 실력이 꽤나 좋네요.
웃기고 있네.
몇 년 만이죠, 여기가? 지금은 정동진에 나와 있는데
조용 조용.
그러세요, 우리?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Love me, love me, love me.
짠! 이거는 생크림 카스테라? 그거고 로지라떼 시그니처 커피래요. 이거는 청포도 에이드. 맛있다. 먹어봐. 됐어. 귀에 떠났어. 귀에 한 번 더 줘? 먹어봐. 응. 어때? 맛있지? 맛있다. 오. 맛있다.
If I didn't have you sitting there with your coffee cup, smiling so fucking dangerous, yeah. You're everything I want, and you know it too, baby. Leaves are turning brown, we still get it, 'cause when you're getting cold, you take my sweaters, more than a summer flame, and everything for me. Just don't you feel the same thing I feel for you? What am I talking about? Yeah, of course you do, yeah. 'Cause you said you want me, ain't nothing else, baby. So I won't let you down, not a single day. 'Cause everything that I want is you, is you, is you, is you, baby. If I didn't have you, who would love me like that? I would be.